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춥다고 해서 가을이라고 하지만 이 물속은 진정한 가을이 오지도 않았다. 어? 왔다. 왔다. 오케이. 안녕하세요. 피싱로그 구십구 점 구의 박기현입니다. 에, 가을입니다. 오늘 아침에 오는데 기온이 십삼 도 뚝 떨어졌죠. 아침에는 뭐 춥긴 하지만 또 오후에는 또 뜨거운 일교차가 굉장히 큰 시기인데, 이 시기가 일 년 중에 낚시가 뭐 겨울 빼고 낚시가 제일 안 되는 시기 중에 하나입니다. 기온이 널을 뛰기 때문에 아무래도 배스들이 거기에 영향을 좀 많이 받는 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는 낚시가 쉽지가 않다. 여러 사람들을 굉장히 괴롭게 하는 그러한 시즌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찾은 곳은, 음, 충청권의 조그만 수로예요. 일단은 넓은 대형호나 이런 것보다는 폭이 좁은 곳에 서식하는 배스를 잡는 게 잡, 그나마 잡을 확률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좀 폭이 좁은 곳으로 왔어요. 아, 잘 잡힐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나온다 하더라도 아마 잔챙이들이 나오는 그런 시즌이기 때문에 낚시는 쉽지 않을 겁니다. 그래도 열심히 해봐야죠. 기온 변화에 민감한 물고기들이나 이런 것들은 그 변화에 이 변화 폭이 크기 때문에 적응하기가 상당히 힘들죠. 자, 그래도 스피너베이트로 한번 훑어보죠. 물속에 수초나 아, 떠내려온 뭐 나무 같은 것들, 인공구조물, 뭐 이런 것들이 쌓여 있는 곳, 그런 곳에 아마 몇 마리 붙어 있지 않을까 한 생각이 듭니다. 일단 가장 첫 번째로 공, 공략해야 되는 지점은 수풀 끝, 수초 끝자락, 육초 끝자락이 가장 좋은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갈대나 어, 줄, 물가에 나와 있는 그 식물 끝자락이 제일 좋은 포인트고요. 두 번째는 물속에 수초나 구조물들이 있는 곳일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spinnerbait로 쭉 물속을 훑고 있습니다. 쉽게 입질을 해주면 좋은데 이 가을에는 쉽게 입질해주는 경우가 잘 없다는 거죠. 그 쉽게 입질해주는 것도 뭐 대부분 잔챙이들, 예. 겁없는 이십 센티미터 뭐 이런 것들이 주로 입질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가을에는 타이밍을 잘 맞추든지 아니면 좀 찬찬히 여유있게 오랫동안 진득하게 낚시를 하는 게 약간 유리합니다. 그리고 한 자리에서 어, 너무 오랫동안 있지 말고 핀포인트를 찾아서 돌아다니는 것도 괜찮아요. spinnerbait로 약간 사방을 한번 긁어보고 일단은 건너편에 있는 엣지 라인에 바싹 붙여서 운용을 해옵니다. 네. spinnerbait로 긁어오면서 바닥에 뭔가 있다 라는 생각이 드는 곳에 지금 이제 웜을 던지는 거죠. 그냥 맨 땅바닥에 던지는 것보다는 그게 조금 나을 겁니다. 음, 가을은 배스 낚시에서 최고의 계절 중에 하나죠. 봄, 가을. 배스가 가장 활발히 움직이는 계절이 가을일 겁니다. 봄은 산란이 있기 때문에 조금 특수한 시즌이라 친다면 진정으로 이제 고기들이 많이 먹고 활발하게 움직이는 시즌이 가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가을이랑 고기가 생각하는 가을하고 달라요. 사람은 뚝 떨어진 기온, 그거에 바로 이제 가을이 왔음을 느끼죠. 어우, 추워. 추운 걸 느낀단 말입니다. 하지만 물은 그 비열 때문에 기온보다는 반박자 늦게 떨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춥다고 해서 가을이라고 하지만 사실 물속은 진정한 가을이 오지도 않았다. 그래서 잡지나 뭐 유튜브나 에스엔에스나 카페나 가을의 파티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느꼈을 때 약 한 십일월, 아, 남부권으로 봤을 때 한 십일월, 중부권으로 봤을 때는 한 시월 중순 정도? 그쯤 돼야 진짜 진정한 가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래서 지금 이제 구월의 끝자락, 그 이제 추수 다 돼가는 그런 추수를 뵐 그런 시기가 다 돼가는데 아직은 가을이 아니다. 물속은 가을로 바뀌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딱 이 시즌이 고기가 <laughs> 진짜 안 나옵니다. 예. 고기는 변온동물이고 배스는 변온동물이고 변해, 그 변하는 상황에 따라서 활성도가 굉장히 달라지기 때문에 종잡을, 쉽게 말하면 종잡을 수가 없는 거죠. 예. 잘 나오기도 했다가 안 나오기도 했다가 어제는 나왔는데 오늘은 안 나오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좀 어려워요. 여기서 왕창 더 추워버리면 오히려 더 잘 나오죠. 이 시즌에 토너먼트나 이 시즌에 촬영이 제일 힘들어 진짜. 차라리 봄에는 큰 거 나오겠다는 기대감이라도 있지. 일단은 저기 건너편 육 초의 찌라인이 가장 좋은 포인트라면 내 발 앞에 육 초 라인도 포인트가 되겠죠. 그래서 옆으로 가면서 사이드로 고기를 치고 건너편을 치고 하는 게 좋습니다. 발 앞에 있는 고기가 제일 잡기 쉬운 법이니까 발 앞부터 친 다음에 건너편으로 넘어가는 게 맞겠죠. 이런 줄군락, 줄이 자라고 있는 여기에 바싹 붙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폭이 좁은 하천에서 낚시를 하고 있죠. 제가 이렇게 저 끝까지 저희 캐스팅이 다 닿기 때문입니다. 끝에서 끝까지 angler, 낚시인의 캐스팅이 닿는 거리가 가을에는 유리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폭이 좁은 곳, 모든 곳을 다 공략을 할 수 있는 곳이 나아요. 큰 저수지라든지 어, 큰 댐, 큰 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아무리 던져도 공략을 못하는 곳이 많잖아요. 가을에는 어차피 고기가 지금 초가을에는 고기가 잘 안 나오니까 그런 공략할 수 없는 곳이 많은 곳은 아무래도 확률이 떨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폭이 좁은 수로, 내가 저 끝까지 캐스팅이 다 닿는 곳, 그런 곳을 찾아서 낚시를 하는 게 유리합니다. 왜? 워낙에 잘 안 나오니까. <laughs> 그리고 어, 나와도 이제 크기가 굉장히 작은 그러한 고기들이 많이 나오는 시즌이라 평소 어 그냥 보고 그냥 흘렸던 조그만 하천이나 도랑 수준 그런 곳에서 한번 낚시를 해보세요. 의외로 고기가 쭉쭉 나올 수도 있어요. 가을이 주는 의외성도 있고, 그리고 쉽게 공략이 가능한 곳이기 때문에 오히려 가을에는 그런 곳을 추천합니다. 그래서 저도 굉장히 폭이 좁은 곳을 찾아서 왔죠. 어? 왔다. 아, 사이즈 좋아. 우와. 오케이. 우와. 아, 사이즈 좋다. 오케이. 이야. <laughs> <laughs> 여기가 제가 이제 이렇게 걸어가면서 이 앞을 쳐보고 갔다가 오면서 어, 캐스팅을 하면서 끝자락을 노리고 가는데 떨어지자마자 툭 했어요. 그러니까 그 주변에 고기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떨어지는 걸 보고 바로 물었는데 사이즈 좋은 사십 중반 가을 배스가 나왔습니다. 자, 바로 이겁니다. 내가 제가 이제 걸어가면서 캐스팅 막 하고 그랬죠. 모든 캐스팅의 거리가 다 닿는 곳, 폭이 좁은 곳, 이런 곳이 초가을 어려울 때 해답을 찾을 수 있는 곳입니다. 자, 멋진 가을배스. 자, 지금 제가 고기를 한 마리 잡은 게 걸어가면서 가볍게 아, 서치 한다는 느낌으로 툭툭 던지고 갔는데 딱 떨어지자마자 바로 탕 하고 물었어요. 이거는 저기가 그 건너편 줄군락의 끝자락이 끝자락에 정확하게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 건너편의 그 수초 또는 육초 라인이 끝자락이 포인트인 건 압니다만은 거기에 정확하게 떨어지지 않으면 고기는 웬만하면 안 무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보십시오. 지금 제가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어? 왔다. 오케이. 어. 아, 이거 큰일 났네. 오케이. 자, 두 번째 가을 배스. 이거는 어, 줄군락에서 조금 떨어져서 수초 라인이 있었습니다. 그 앞에 약 한 줄군락에서 일 미터, 이 미터 정도 떨어진 수초 라인에 딱 떨어졌는데 툭 하더라고요. 자, 가을배스 좋습니다. <laughs> 자, 고기가 제가 생각한 대로 이 엣지 라인 끝자락에서 나오고, 그리고 물속의 수초 라인에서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고기가 숨을 곳이 굉장히 한정적인 폭이 좁은 수로의 특징이죠. 그런 포인트만 잘 찾아낸다면 고기를 쉽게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이 시즌 고기치고는 사이즈도 좋네. 대부분 지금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굉장히 작은 배스들이 극성이거든요. 빠르게 빠르게 서치를 해나가면서 고기 있는 곳을 좀 빨리 찾은 것 같아요. 정확하게 들어갔죠, 끝자락에. 저런 곳에 이제 고기들이 왔다 갔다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끝자락을 타고. 그리고 만약에 그 끝자락에서 입질이 없다면 중간에 어, 수초가 있거나 약간 뭔가 장애물이 있다고 생각되는 곳, 그런 곳에서 다시 한번 스테이나 또 다른 액션 같은 걸 한번 줘보십시오. 그러면 배스가 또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는 저도 정말 힘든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아, 낚시를 정말 가고 싶지 않다, 촬영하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어려운 시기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내 캐스팅 범위 안에 다 들어오는 폭이 좁은 수로라든지 수심이 얕은 곳, 뭐 이런 곳 같은 경우에는 원천적으로 낚시가 쉬운 곳이기 때문에 어렵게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예. 잘 안 물긴 하지만 그래도 다 내 캐스팅 범위 안에 들어오니 열심히 하다 보면 물어줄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기에는 어려운 큰 대형댐보다는 이런 곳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정확하게 용어를 정리하고 갑시다. 지금은 가을이긴 하지만 우리가 어, 생각하는 그 양력으로의 가을은 지금 맞습니다. 추석도 지났고. 그런데 물속은 아직 가을이라고 하기 힘들기 때문에 초가을이라고 하죠. 예. 일단 초가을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이런 초가을은 고기들이 막 들쑥날쑥합니다. 예. 활성도가 좋았다가 나빴다가 분명히 고기가 있는데 안 무는 경우도 많고 낚시가 어렵죠. 쉽지 않아요, 절대. 그 타이밍, 뭐 제가 저번부터 계속 타이밍을 얘기하지만 가을이야말로 진정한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포인트를 보는 눈, 활성도를 보는 감이 있어야 가을에는 쉽게 잡을 수 있어요. 아이, 뭐 어저께만 해도 잘 나왔는데 뭐 오늘 가볼까 하면 있는 경우도 있긴 있는데 거짓말같이 입질이 전혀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laughs> 여기 바로 밑에 한 마리 또 숨어 있었네요. 여기 밑에가 이제 그물로 된 수문인데, 이게 바로 저 건너편과 이 건너편 동일한 엣지 라인이잖아요. 저기서 여기를 봤을 때는 여기가 포인트가 되고, 여기서 내가 저기를 봤을 때는 저 끝자락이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이 발 앞도 좋은 포인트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멀리 던지기 전에 항상 발 앞을 한번 체크하십시오. 왔습니다. 오케이. 오, 아이고, <laughs> 미안해. 아이고, 어, 미안해. <laughs> 역시 가을에는 요렇게 <laughs> 주종이긴 합니다. 예. 발 앞에서도 지금 제가 멀리서 원거리서 잡은 게 두 마리, 발 앞에서 잡은 게 두 마리, 거의 비슷하죠. 예. 건너편에서 봤을 때는 여기가 엣지라인, 내가 여기서 봤을 때는 저기가 엣지라인, 똑같이 포인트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앞에도 어프로치, 접근과 조용한 캐스팅이 수반이 된다면 앞에 있는 배스들도 충분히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다시 볼 수 없을 거란 인사에 나의 눈에 고인 눈물 방울 흐르고, 아, 작다. <laughs> 아유, 작아라. 처음엔 큰 게 좀 나온 줄 알아서 좋아했는데 계속해서 딱 요 시즌 잔챙이 배스가 나옵니다.
대부분 가을 루어 어떤 거 쓰면 되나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그러면 대부분 답이 crankbait, 뭐 spinnerbait 그렇습니다. 어, 틀린 말은 아닙니다. 이 가을에는 crankbait, spinnerbait가 정말 잘 먹히는 시즌이긴 하죠. 그 이유는 끌고 나오는 이 움직이는 루어에 끌려 나오는 배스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거는 곧 활성도를 뜻하는 거예요. 활성도가 좋아야 움직이는 루어에 따라 올라붙는 거죠. 그래서 가을은 활성도가 좋기 때문에 crankbait랑 spinnerbait가 좋은 루어가 된다. 하지만 지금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을이 아닙니다. 지금은 이런 웜 루어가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되죠. 예. 자, 왜냐? 지금은 아직까지는 어휴. 자, 제가 멘트를 하는 도중에 멋진 가을 배스가 나왔습니다. 맞습니다. 어, crankbait, spinnerbait가 정말 좋은 가을 루어긴 하지만 아직은 아니다. 아직은 움직이는 거에 끌려 나오는 배스가 생각보다 별로 없다. 그렇기 때문에 촘촘하게 바닥을 끌, 끌 수 있고, 어, 잘 걸리지도 않는 아, 웜 채비가 아직은 좋다. 언제까지? 시월 중순까지.